써니잼들 비노이스타입니다. 네, 오늘은 잔빨온도빨입니다. 오랜만에 잔빨온도빨인데 오늘도 사실 장셰프이 없어요. 장셰프이 오늘 택배를 싸러 가가지고 이제 따주고만 이제 떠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따져 있는 와인을 지금 이제 또 tasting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와인을 보내주셨어요. 이제 다들 보내주신 게 꽤 많은데 지금 이제 누가 누가 보내주셨는지가 되게 많이 지금 헷갈려 있는 상황이라서 저희가 잔빨온도빨에 좀 쉬었던 기간이 있어가지고 아쉽게도 지금 그 주신 분들의 잔빨온도빨은 조금 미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최근에 저희한테 채널로 연락 주셔가지고 나 니한테 이제 와인 보내주고 싶다, tasting을 좀 해줄 수 있겠냐라고 하셔가지고 네, 좋습니다, 보내주시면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고 이틀 전에 말씀 주셨는데 어제 바로 와인 도착했어요. 그래서 오늘 바로 찍습니다. 자, 편지를 보내주셨어요. 부산에 계신 이도경님이 보내주신 건데, 네, 안녕하세요. 블라인드 잔빨온도빨 3병 보냅니다. 네, 잔빨온도빨이라는 말을 쓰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그걸 많이 쓰시는 거죠. 이제 3병 보내주시고 이제 동시에 진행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면 비교가 되어서 더 좋다고 하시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는 일단 tasting을 해봐야 알 수 있겠죠. 자, 사전 정보는 <laughs> 이 정도까지입니다. 제가 tasting을 하고 그냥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와인에 대한 평가, 자, 수준에 대한 평가, 그리고 가격 정보, 가격 정도, 숙성력, 그리고 메이커의 능력, 뭐 이렇게 말씀을 해달라고 하셨는데, 일단 제가 뭐 느껴지는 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다 평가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렇게 말씀드리고, 자, 잔빨온도빨 이후에 봉투 추가 정보, 홈페이지 정보 참고하시면서 좀 더 리뷰해 주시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주신 종이가 두 가지입니다. 여기 아마 와인에 대한 정보가 있는 것 같아요. 테이프로 붙어져 있어가지고 일단은 이건 제가 읽지 않고 지금 이제 방금 보여드렸던 편지만 첫 번째 걸로 보여드리면서 지금 tasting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세 개를 일단 다 따라 볼게요. 비교하면 좋다고 하셨으니까. 자, 순서대로 1번, 그 다음 2번. 색이 완전 다른데? 일단 1번, 2번이 색이 완전 달라요. 2번, 3번이 그나마 닮은 느낌인 것 같고요. 자, 일단 먼저 색부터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약간 바이올렛 느낌을 띱니다. 이제 뒤에가 살짝 이제 비칠 듯 말 듯 하지만 뭐 그렇게 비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껍질이 두꺼운 품종이라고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껍질이 두꺼운 품종은 대부분 이제 해가 좀 많은 곳에서 자랍니다. 지금 눈물이 색이, 네, 배어 나옵니다. 색이 좀 배어 나온다는 것 자체가 껍질이 좀 두꺼운 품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코로 가볼게요.
예. 꽤 심플한 느낌이 나요. 일단 뭐 코에서 되게 잘 익은 과실 느낌이 나고 살짝 열감도 약간 느껴지면서 그만큼 이제 굉장히 열을 많이 먹었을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일단 첫 번째 거에서는 이제 엄청나게 케어가 잘 됐다는 느낌은 지금 받지를 못하겠습니다. 이제 가지고 있는 이제 열감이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되게 가지고 있는 스파이시한 느낌과 과실 뉘앙스가 굉장히 overripe 된 느낌, 되게 너무 과숙된 느낌, 이런 느낌 좀 오는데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조금 밸런스가 살짝 아쉽지 않나라는 부분이 이제 코에서부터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입으로 가볼게요. 일단 산도도 너무 튀고요. 네, 산도가 좀 튑니다. 이게 아까 코에서 그렇게 열감이 느껴질 정도로 이제 열을 많이 받았던 지역이라고 하기에는 입에서 보여지는 그런 산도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뭐 정돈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좀 발랄하게 튄다는 느낌입니다. 되게 좀 중후한 느낌, 레드 와인으로서 되게 열감을 많이 받았을 때 나올 법한 그런 뉘앙스가 좀 크게 느껴지지는 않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바로 가볼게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끝이 살짝 날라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나이 들어서 그렇다기보다 나이도 어느 정도 있는 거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만 일단 이제 오크 터치가 어느 정도 돼서 이제 색이 날라가 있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일단 얘도 굉장히 잡히는 게 열감이 있게끔 잡히는 것 같고 지금 색도 바로 비치는 게 얘도 이제 숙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품종 자체가 이제 껍질이 두꺼운 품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얘도 일단 꽤 심플합니다. 그러니까 눈에서도 살짝 나이가 들었을 수도 있겠다 싶었지만 근데 코에서는 그렇게 이렇게 나이가 든 느낌이 없기는 해요. 근데 대체로 이제 굉장히 심플한 품종이어가지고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느껴지지 않는 부분도 있을 수도 있기는 한데 얘는 그렇게보다는 이제 나이가 그렇게까지 오래 든 애는 아닌 것 같다. 뭐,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탄닌의 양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양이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부드럽고 산도도 굉장히 좋게 올라오고 얘는 앞에 거에 비해서 같은 이제 볼륨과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밸런스적인 부분을 보인다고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가볼게요. 세 번째가 약간 좀 끝이 날아가 있는 느낌이 조금 덜합니다. 그런 거 보면 두 번째 거가 확실히 나이가 든 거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돌고 다시 한번 tasting 해볼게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얘도 끝이 살짝 날아가 있긴 한데 앞에 거보단 덜합니다. 그러니까 오크 터치를 얘가 했다고 하더라도 이제 숙성 기간이 그거보다는 좀 더 짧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내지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두 번째가 세 번째에 비해서 나이가 조금 더 들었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도 색이 비치긴 하는데 엄청 세게 비치진 않아요. 얘는. 얘 뒤가 비치나? 얘도 안 비치는데. 네, 비치진 않는데 굉장히 조금 진하면서도 색을 막 엄청나게 세게 뽑으려고 했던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이제 진한 편이긴 한데 끝이 이제 날라가 있는 편이어가지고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게 만드는 편이네요. 아, 색 비치네요. 죄송합니다. 잘 익었는데 굉장히 잘 익은 느낌. 아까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둘 다 약간 overripe, 얘도 overripe, 얘도 overripe인데 얘는 그 안에서의 밸런스 잡은 느낌, 얘는 굉장히 fresh한 느낌, 약간 저스트 잘 익은 그 과실 느낌, 새콤달콤한 느낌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으면서 레드 과실 쪽으로 굉장히 좀 잘 치우칩니다. 근데 그 와중에도 가지고 있는 뉘앙스가 살짝 굉장히 잘 익어서 굉장히 달콤한 뉘앙스인데 먹으면 되게 막 냄새만 맡아도 저희가 막 백화점이나 이런 데 지나가면은 과실 코너 지나갈 때 잘 익으면 냄새만 맡아도 오, 되게 먹음직스러울 것 같아. 먹으면 한 입 비워 먹으면은 되게 과즙이 터질 것 같아. 이런 뉘앙스의 과실 느낌이 납니다. 이런 느낌 날 수가 있나? 일단 셋 다 유럽 와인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세 번째는 와, 유럽에서는 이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까지 fresh할 수가 있나 싶네요. 이 볼륨감을 가지고. 아, 코에서 진짜 마음에 드네요. 얘는 굉장히 잘 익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레드 쪽으로 계속 머무는 것 같아요. 근데 레드 쪽으로 머무는 게 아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이제 그르나슈가 이제 레드 쪽으로 머물렀을 때 그런 뉘앙스가 아니라 굉장히 과육이 딱 크면서 정말 잘 익은 느낌이 나면서 그런 쪽으로 빠져가지고 와, 이거는 제가 여태까지 경험을 크게 해보지 못한 스타일의 와인인 것 같습니다. 일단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 볼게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첫 번째 건 약간 바이올렛 느낌이 띄고요. 코에서는 벌써 약간 그냥 약간 쎄한 느낌이 납니다. 그만큼 해가 너무 급격하게 받고 내지는 알코올 발효를 굉장히 급격하게 함으로 인해서 나오는 뉘앙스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자, 두 번째 거는 다시 아까 나이가 들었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가지고 다시 tasting 해보면 코에서 약간 이게 다시 이제 시간이 살짝 지나고 약간 온도가 올라가니까 약간 나이가 든 느낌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나이가 들어도 심플한 느낌. 아까 제가 초반에 이제 말씀을 드린 대로 이게 나이가 들었을 때도 약간 심플한 느낌을 내는 애들이 있어요. 대체로 엄청나게 힘이 강한 애들이 그런 경우가 있고, 얘는 힘이 막 엄청나게 그런 제가 말씀드린 그런 류의 타입은 아닌 것 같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마세토 같은 거. 마세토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가 들어도 든 느낌이 잘 안 납니다.
그게 이제 걔네가 유일한 약간 단점이랄까요. 약간 굉장히 좋게 만들어졌지만 얘가 막 다채로운 모습 보이고 막 이렇게 리치하게 뽑아내기에는 빈티지가 뭐 굉장히 많이 들어야만 가능한 부분이고, 많이 들어도 좀 불편합니다. 마스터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침전물이 많이 깔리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에 서비스하기도 불편한데 얘는 그런 정도의 힘을 가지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 근데 이게 굉장히 잘 익었고 이제 파워 있게 익은 타입들 중에서는 굉장히 좀 잘 이제 케어가 된 것 같고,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번째 거는 오크 터치를 좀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새 오크를 써서 이제 그 안에서의 살짝 나이가 들므로 인해서 오크 뉘앙스와 이제 과실 뉘앙스가 살짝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가면서 맞아 떨어지는 그런 구간이 있잖아요. 그 구간에 딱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지금 그 정도 구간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가지고 있는 입에서의 그런 이제 탄닌의 양이나 밸런스적인 부분이나 힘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거든요. 네, 되게 좋은 와인인 것 같습니다. 얘도 약간 쎄한, 그러니까 스파이시한 느낌이 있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과실 느낌이 굉장히 파워 있게 익었을 느낌으로 이제 표현이 되는 거긴 한데, 이제 주시한 느낌을 내지는 못했지만은, 근데 그런 느낌이 마른 느낌이 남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칠레 까베네 소비뇽이나 아니면은 이제 메독의 까베네 소비뇽이나 이런 것처럼 마른 느낌만 나는 게 아니라 되게 풍성한 과육이 있는 느낌에서 약간 마른 느낌이 납니다. 얘는 첫 번째 건 사실 약간 마른 느낌만 나요. 지금 사실 좀 많이 아쉬운 느낌을 내는 타입입니다. 지금 첫 번째 건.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거는 너무 지금 좋고요. 근데 두 번째 거가 지금 이제 스파이시한 느낌이 같이 포함이 된 스타일이고, 나이가 살짝 있어 보임으로 인해서 이제 그게 더 부각이 되어 있는 상태겠죠. 왜냐면 과육이 있는 것도 이제 나이가 들면 마른 느낌으로 이제 점점 넘어가니까 이제 그 느낌으로 넘어간 상황에서도 이 정도의 볼륨을 보이는 거면은 대체로 과일 자체가, 품종 자체가 이제 보여주는 모습 자체가 굉장히 과육이 큰 품종이 아닌가 라는 생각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이제 그 오크의 sweet spicy한 느낌이 굉장히 좀 잘 맞아서 되게 좋은 부분이고요. 아, 얘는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일단 세 번째 건 진짜 정말 네, 마음에 듭니다. 가지고 있는 만듦새나 fresh함이나 힘과 섬세함이 같이 가야 된다고. 그게 베스트입니다. 와인을 사실 늘 말씀드리죠. 이제 프랑스에서 제일 많이 쓰는 말이 ça se boit. 이제 언제 마셔도 좋게끔 지금 와인이 준비되어 있는 상태, 나한테 즐거운 상태. 근데 힘만 있으면 불편하죠. 되게 이제 나이가 들어야 좋은 모습을 보이게 되기 때문에 되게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 또 일반인들은 이거를 막 좋게 느끼기가 어렵습니다. 이거는 이제 경험 없는 소믈리에들도 마찬가지예요. 경험 없는 소믈리에들도 힘 있는데 되게 좀 섬세함이 조금 아쉬운 뭐 와인이거나 내지는 이제 섬세함이 극도로 이제 뭐 피노처럼 되어 있는 와인이 아닌 이상 마시면은 막 마시기 어렵잖아요. 그러면은 좋게 평가 잘 안 합니다. 이게 그걸 볼 수 있는 눈이 없는 거죠. 근데 세 번째 지금 이 와인 같은 경우는 그게 같이 오기 때문에 어느 누가 마셔도, 그러니까 일반인이든 전문인이건 절대 까지 못하는 수준의 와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진짜 특이한 향이 나네요. 살짝 바이올렛 느낌이나 이런 뉘앙스로 빠지는데 그 바이올렛 느낌이라고 하기에는 생화 느낌으로 엄청 잘 빠져요. 근데 생화 느낌으로 빠졌을 때는 보통 이제 사람들이 물비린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프랑스에서 시라에서 바이올렛 느낌으로 주력으로 만드는 그런 꽃향기 위주로 만드는 애들을 와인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물비린내 나요 이렇게 하신 분이 있는데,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그런 뉘앙스가 나는데 이게 그런 뉘앙스는 또 아니에요. 유럽의 또 그런 특징적인 부분 아니어가지고. 자, 일단 첫 번째 거는 사실 이 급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이 정도 급은 제가 되게 어려워하는 급입니다. 가지고 있는 모습이나 이런 거에 있어가지고 좀 어려워하는 편이라서. 근데 이제 일단 산도가 좋으니까 되게 고도가 일단 높고 되게 신세계라고 생각하고요. 되게 과육이 있을 품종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코나 이런 입에서의 부분에서는 되게 그 정도밖에 느낌을 못 찾겠기 때문에, 네, 눈에서 바이올렛을 띄는 것만으로도 이제 신세계 쪽에서는 시라 아니면은 뭐 말벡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1번은 마무리하고요. 두 번째 거를 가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살짝 나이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프렌치 오크를 사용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신세계 쪽에서 프렌치 오크를 쓰는 경우가 더러 있잖아요. 근데 얘는 미국 느낌이라고 하기에는 과육의 풍미가 그 정도 jammy하거나 이러진 않아요. 근데 그렇다고 되게 jammy한 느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미국에서. 그러면 이게 굉장히 파워 있게 드라이한 느낌과 jammy한 느낌을 이제 중간선상에서 어느 정도 왔다 갔다 한다고 하면은 그 부분에서 이제 좀 그게 가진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얘가 이 과일에서 만약에 그런 드라이한 느낌을 냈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까베르네 소비뇽이죠, 이제 미국에서 쓰는 거는. 근데 그 느낌으로 이 느낌을 냈으면 훨씬 더 드라이한 느낌, 쎄한 느낌이 강하게 났을 텐데 그렇진 않아요. 쎄하게 만들어진 건데 그렇게, 근데 과육이 있어서 그게 티가 덜 난다는 느낌이에요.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산도가 워낙 좋아요. 근데 그 산도가 되게 거슬리거나 막 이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잘 만들어진 것 같고, 또 신세계 중에서 뭐 호주나 이런 거 막 뭐 이제 조금 뭐 호주가 이제 이렇게 뭐 오크다시를 하는 경우는 드물기는 하지만 일단은 호주 쪽은 아닌 것 같고요. 색도 아닌 것 같고 색이 살짝 빠져 있거든요. 네, 그 부분에서도 색도 아닌 것 같고, 이거는 일단 메를로나 아니면 이제 뭐 말벡 이런 것처럼 되게 오크 숙성이나 이런 거를 장기 숙성으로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스파이시한 느낌이나 이런 걸 가지고 올 수 있지만 뭐 엄청나게 다채로운 느낌을 가지고 오기는 불편한 그런 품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보여주는 모습이 꽤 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심플하게 느껴질 만큼의 그런 캐릭터의 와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얘는 진짜 얘는 되게 특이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요거트 이런 느낌까지 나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느낌이 굉장히 좀 특이합니다. 이게 저는 쉽사리 경험해보지 못한 뉘앙스예요. 약간 레드 과실 쪽도 굉장히 잘 표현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익어가지고 굉장히 가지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특이하면서도 제가 정말 좋아라 하는 스타일의 와인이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드네요. 약간 시원하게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거 끝나고 가지고 있다가 저녁에 마셔야겠네요. <laughs> 일단은 가지고 있는 모습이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일단 고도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과육이 크면서도 레드 과실 쪽으로 빠질 수 있는 품종이 전 세계에 몇 개가 안 됩니다. 그리고 약간 보면은 살짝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바이올렛이나 꽃향기 이런 쪽으로 많이 빠지면서 과육이 큰 품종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그르나슈 아니면은 얘는 말벡, 시라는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시라도 포함을 시키겠습니다. 근데 시라라고 하면 나라를 특정을 못할 것 같고, 말벡이라고 하면은 뭐 진짜 말도 안 되게 뭐 아르헨티나에서 이런 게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르나슈라고 하면은 미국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미국에서는 굉장히 이렇게 잼미한 느낌, 되게 풍성한 느낌을 내면서도 이런 이제 뭐 특징적인 부분을 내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늘 아시겠지만 제가 <laughs> 유럽 와인 빼고는 사실 이제 뭐 신세계 와인들은 굉장히 경험이 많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분인데, 어디까지 제가 추측을 잘 했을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 어렵네요. 와인이 아직도 어렵나? 와인 그런 거 딱 집중해서 3, 40분만 하면 돼. 절대 어렵게 와인 공부하지 마. 눈으로 딱 보고 코로 향 딱 맡고 입으로 느끼면 그게 다야. 그래도 모르겠다고? 비노이스타 1타 강사만 따라와. 아, 니도 와인 고수 될 수 있어. 레바논? <laughs> 레바논? 레바논이 어디지? 레바논이 어디지? 네, 일단 첫 번째는 레바논이고요. 이게 까베르네 소비뇽이 47%, 메를로 28%, 시라가 25%입니다. 근데 색이 되게 진하게 나오네. 일단 몽달마즈라는 산에서 일단 나오는 것 같고, 일단 이거 일단 까보고 얘기할게요. 왜냐면 이게 아마 세부적인 부분에 이제 설명을 아마 해주시지 않았을까 싶어가지고. 네, 일단 이름은 몽달마즈라는 애의 레바논 와인입니다. 레바논 와인은 처음입니다. 아, 좋은 경험 <laughs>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이것도 레바논인데?
네, 이거는 나이가 좀 든 게 많네요. 12년이고요. 샤또, 뭐로 해야 되지? 쿠리? 크후리? 라고 <laughs> 읽으시는, 네, A입니다. 얘네 불어쓰네? 네, 얘도 레바논인데, 얘는 12년. 얘는 품종이 뭐지? <laughs> 아, 괜찮아요. 방금 네, 되게, 네, 너무 좋아서 그런 거예요. 네. 세 번째 거, 잠시만요. 이러면은 얘도 지금 레바논인가? 그런가 봐요. 그쵸? 어지러운데? <laughs> 레바논? 얘는 앞에 시라라 적혀 있어요. 아니, 시라구나. 어디 나라야? 예, 레바논이네요. <laughs> 아, 네. 일단, 네, 레바논의 와인을 다 준비를 해주셨어요. 이제, 이동형님의 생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모두 레바논 와인입니다. 레바논 마트에서는 전혀 보이지 않더라고요. 포도는 해발 1000m 정도의 산골짜기를 알고 있습니다. 산 최고 높이 3000m. 네, 그러면 약간 이제 그 아르헨티나 느낌이 나긴 하네요. 이제 아르헨티나가 제가 여태까지 봤던 것 중에 최고 높은 곳에 위치해 있던 밭이 1000m 정도 됐으니까 그런 느낌인 것 같고, 1번과 2번은 자신들이 키운 포도, 3번은 구입해온 포도로 알고 있습니다. 모두 프렌치 오크를 사용한 걸로 알고 있고요. 프렌치 오크를 근데 느낌이 내는 거는 사실 2번 정도밖에 없었거든요. 2번은 메이커가 알사체에서 살다 오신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3번은 레바논에서 8대째 와인메이커이며 레바논 최초 위스키도 만들고 한국에도 수입되고 있고요. 제가 와이너리들에서 숙박하면서 보니 미국, 네덜란드 등에서 대량 수입해 가더군요. 자, 구입가가, 와, 이거 대박인데요? 얘가, 아, 근데 이게 8불인 거죠? 이게 8불. 두 번째가 15불. 세 번째가 20불입니다. 와, 이건데 20불이면 이건 얘는 진짜 짱이다. 20불이면 한국 들어오면은 한 10만원 정도에 팔리겠네요. 괜찮은데? 저는 이게 아마 들어오면은 샵에서 아마 7에서 10 사이에 팔릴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충분히 괜찮은 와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또한 와이너리 그 정보도 한번 봐달라고 하셨으니 한번 볼까요? 얘네는 cuvée 이거 딱 하나만 만드네요. 아니네. 뭐 로제랑 화이트 뭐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뭐 패키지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판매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저한테는 첫 번째에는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되게 뭐 엄청 신경 써서 만든다 이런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일단 첫 번째 거는 더군다나 빈티지가 19였는데도 이 정도 모습이면은 조금 저한테는 아쉬웠던 것 같고요.
아니 뭐 레드 와인 보고 싶었는데 갑자기 뭐 샤르도네, 리슬링, 게비츠트라미너 이렇게 뭐 얘기 나오고 뭐 피노그리 나오고 보면은 이제 암포라 써가지고 피노그리 이런 걸로 아마 약간 그런 느낌 내는 것 같은데 natural sweet wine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고도가 높다 보니까 sweet wine이나 피노그리로 sweet wine을 만드는 경우가 이제 알자스 정도밖에 없죠. 근데 얘네가 이제 그걸 할 수 있다는 거는 고도가 워낙 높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좀 이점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쉽게도 두 번째가 엄청나게 큰 정보가 일단 없네요. 근데 이제 가지고 있는 만듦새나 이런 거는 일단 나쁘지 않았고, 일단 저는 제일 기대되는 이제 세 번째 거 한번 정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inery and distillery라고 돼 있고, 오, 사우스 코리아, 엄청난데? 아, 한국에 수입이 돼 있어 그런가? 잠시만, 술, 위스키 말고, 서울 special strength, 뭐 이게 되게 우호적인데? 근데 그래서 와인은 내려가 있나? 어허, <laughs> 미치겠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경험해보는 레바논 와인을 가지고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되게 재밌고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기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얘네가 일조량이 좋은 것 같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고도가 있다 보니까 제가 아마 아르헨티나 쪽을 생각을 하고 계속 tasting을 했던 것 같은데, 이제 그런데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뭐 품종을 그르나슈랑 시라랑 뭐 이런 식으로 꼽았을 때 제가 갈 곳이 시라라고 많이 꼽는다면 갈 곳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와, 이런 캐릭터가 나오는 시라는 진짜 태어나서 처음이네요. 근데 일단은 빈티지가 빈티지 없어? 어지러운데? 아, 16년? 16년이랍니다. 와, 근데 16년인데도 뭐 나이가 꽤 든 거잖아요. 그러면 7년 된 건데 이제 나이가 든 느낌이 그렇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가지고 있는 포텐셜이나 이런 게 굉장히 뛰어난 것 같고, 와인의 힘이나 fresh함이나 이렇게 뭐 그런 강도나 이렇게 뭐 모든 structure 이런 거 모든 걸 다 뽑아낸 것 같아가지고 되게 즐거웠던 tasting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거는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가 나중에 tasting 한번 더 해봐야 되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진짜로 그렇게 한번 더 해볼 정도로 되게 마음에 드는 와인인 것 같네요. 일단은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제 기준에서는 어떻게 보면 아쉽다. 왜냐면 첫 번째, 두 번째 거가 가격이 워낙 저렴해도 사실 이런 캐릭터는 한국에서는 뭐 흔하게 볼 수 있는 캐릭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네, 이거는 이런 캐릭터는 네, 정말 없는 것 같습니다. 되게 특이한 캐릭터고 되게 좀 독보적이고 특출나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한 번쯤은 기회가 되신다면 한국에 들어와 있다 하니까 경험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근데 이거 따는 게 진짜 불편해요. 이게 그냥 이게 밀랍으로 있어가지고 그냥 꽂았는데 안 들어 올려져요. 그래가지고 잘라내고 했거든요. 이게 너무 두껍게 발려 있어서 잘라내지기는 해요. 또 되게 그 부분이 좀 불편했는데 그 부분 빼고는 되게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또 병이 엄청 비싼 걸 안 써가지고 오히려 이제 원가 절감을 해가지고 나오는 데 있어가지고 20유로, 20불이면 네, 굉장히 좀 괜찮은 가격의 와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되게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네, 잔빨온도빨 이제 좀 진행을 해봤고요. 오랜만에 이제 보내주셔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내주신 분이 꽤 있으신데 그 와인들이 지금 중구난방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나중에 가다 가다 이제 중간에 이제 끼어서 나올 텐데 이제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보내주신다고 직접 연락을 주셔가지고 저희가 바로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태어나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레바논 와인일 줄은 사실 몰랐고요. 근데 레바논이 이런 캐릭터인지도 몰랐고 레바논에서 사실 와인이 나오는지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조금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고, 일단 이제 뭐 제가 이제 눈과 코와 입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는 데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잠시만, 두 번째 거 이거 품종은 뭔데? 얘는 까베르네 프랑, 까베르네 소비뇽 시라입니다. 엄청나게 다채로움이 없어가지고 아까 제가 말벡 아니면 메를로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예 그쪽이 아니네요. 근데 얘네가 되게 과육이 크게 뽑히나봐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드라이한 느낌이 좀 덜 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네, 이렇게 품종까지 마무리로 말씀드리면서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이제 언제든 이런 식으로 리뷰가 궁금하신 와인이 있으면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어떻게 평가되는지를 이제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제 언제든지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은 부담 갖지 마시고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부담을 느끼면서 이렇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부산에서 저희 이제 레바논 와인 3병을 한 번에 보내주신 저희 이동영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회장님들, bon dégustation.
Well, I'm happy on my own, at least most of the time.